자, 휴대폰이나 태블릿 단말기에서 학교 계정을 추가하고 원격 수업에 참여하는 방법을 안내하겠습니다. 어, 우선 앱에서 요 톱니바퀴 모양 설정을 클릭합니다. 자, 하단에 보시면 여기 계정이라고 나와 있죠? 계정 및 백업 클릭. 자, 계정 관리를 클릭합니다. 어, 학교에서 준 계정을 추가해야 되니까 여기 플러스 버튼 계정 추가 클릭. 자, 구글 계정이죠? 그러니까 구글 클릭. 자, 기기에 있는 패턴을 입력해서 계속 눌러주시고, 자, 학교 계정을 추가할 때는요, 이 패턴이라든지 비밀번호는 설정을 해두는 게 좋습니다. 자, 학교에서 준 계정 이공이일로 시작하죠. 그 다음에 학번 네 자리. 자, 선생님은 그냥 일, 이, 삼, 사로 하겠습니다. 골뱅이 비디엠에스 점 디제이에스씨에이치 점 케이알. 다음. 홍길동이란 이름으로 지금 계정을 만들었거든요. 자, 비밀번호 다음. 자, 입력을 하고 동의 클릭. 자, 이와 같이 학교에서 준 계정이 지금 등록이 된 상태입니다. 자, 어, 보통 안드로이드 폰이나 안드로이드 기기 같은 경우에는 그 학교 계정을 등록을 하면 자동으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자동으로 필수, 학교에서 설정한 필수 앱이 자동으로 깔립니다. 깔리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지 마시고 원격 수업에 필요한 앱들이 깔리는 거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천천히 지켜보시면 깔리게 되고요. 설치가 자동으로 됩니다. 뭐 지금 바로 이제 설치는 안 되지만 천천히 설치가 되고요. 어, 이제 e학습터 같은 경우도 여기서 자동으로 깔리게 돼 있거든요. 네. 음, 시간이 조금 있어야지 될 것 같습니다. 자, 다 깔리고 난 다음에, 아, 지금은 깔지 말고 한번 e학습터 바로가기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하거나 하면 쉽게 쉽게 바로가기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자, 크롬 브라우저 클릭을 해서 다른 계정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학교 계정으로 한번 해볼게요. 학교 계정. 자, 홍길동 학교 계정 사용.
수락 및 로그인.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여기에다가 검색창에다가 e학습터를 검색을 해볼게요. e학습터, e학습터 자, 검색을 해서 대전 피씨와 화면이 거의 비슷합니다. 방법이 홈화면 추가하는 방법, 홈 화면에 바로가기 만드는 방법. 오른쪽 끝에 위에 점 세 개 버튼을 클릭을 하고요. 여기에 홈 화면 추가를 클릭을 하고, 자, 그냥 어떻게 할까요? e학습터에서 앞에 있는 것 부분만 지우고 추가, 추가. 자, 이렇게 하면 여기 보시면 야, 이렇게 생기죠. e학습터 바로가기가 생기는데, 자, 지금 여기 화면에 보면 계속 뭔가 설치가 되고 있어요. 자동으로. 내가 설치를 안 하고 있는데 자동으로 설치가 된 거는 학교 계정 자체에 어, 필수적으로 사용하는 앱들, 학교에서 사용하는 앱들을 자동으로 깔리게 했는데, 안드로이드 기계는 이게 되는데 iOS 기반, 즉 아이폰은요 이게 안 됩니다. 자동으로 안 깔려요. 그래서 깔아줘야 돼요. 지금처럼 이렇게 하나하나씩 깔아줘야 되는데, e학습터 바로가기 만들기만 이렇게 해두고, 하나 더 필수적으로 깔아야 될 앱이 있는데 바로 구글 미트입니다. 화상조회를 하기 위해서는 구글 미트인데, 구글 미트 앱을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그냥 한글로 구글 미트 하면 여기 안전한 화상회의 구글 미트, 어, 벌써 깔렸네요. 지금 이 기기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지금 여기에 보는 것처럼 자동으로 설치가 됐어요. 그래서 벌써 깔렸기 때문에, 안 깔린 경우에는 설치라고 뜨는데 지금 깔려서 열기라고 뜨죠. 자, 열기. 자, 계속. 음, 계속. 자, 여기서 계정을 선택할 때 조심해야 될 게 바로 학교 계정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학교 계정, 학교 계정 선택. 이렇게 하면 이제 그 우리가 구글 미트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됐죠? 자, 이처럼 지금 보면 선생님이 설명하고 있는 동안에 앱들이 자동으로 막 깔리고 있어요. 뭐 위두랑도 필요하니까 위두랑도 깔리고요. 구글 챗도 깔리고 있고요. 네. 어, 앱이 어떤 게 깔렸는지 한번 볼까요? 새로 깔린 게 지금 방금 행아웃 채팅 앱이 깔렸고, 구글 미트 앱이 깔렸고, 위두랑이 깔렸습니다. 아마도 디지털 교과서라든지 그 e학습터 바로가기 그 앱도 깔릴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한 다섯 개 정도의 앱들이 이렇게 새로 깔리게 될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태블릿이나 휴대폰 기기로 이렇게 원격 수업에 참여할 수 있을 겁니다.